부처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. 아무리 수행해도 왜 삶이 답답할까요? 그건 남의 깨달음을 쫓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많은 분이 부처님이나 성인의 깨달음만 정답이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노동자는 노동자의 깨달음이, 부모는 부모의 깨달음이 따로 있습니다. 진정한 깨달음이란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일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. 내 질량에 맞게 바르게 살면 칭찬에 흔들리지 않고 삶이 물 흐르듯 여여하게 흘러갑니다. 남의 사주가 아닌 나의 오늘을 깨달으세요. 그것이 진짜 공부입니다. 왜 우리는 여여하게 살지 못하는가? 핵심 요약. 나만의 깨달음을 찾아라. 깨달음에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. 지식인은 지식인의, 노동자는 노동자의 척도에서 각자 깨달아야 할 몫이 있습니다. 석가모니를 따라 하지 마라. 과거 성인의 삶을 그대로 복사하려 드는 것은 오류입니다. 나는 나의 사주와 환경에 맞는 공부법이 따로 있습니다. 여여한 삶의 조건. 내가 내 위치에서 할 일을 정확히 수행할 때 삶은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풀립니다. 칭찬보다 존경받는 삶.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 질량을 키우면 사람들은 나를 칭찬하는 것을 넘어 존경하며 가르침을 청하게 됩니다. 깨달음은 특별한 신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정확히 알고 내 삶을 바르게 사는 것이다. 부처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. 당신의 자리에서 당신의 일을 바르게 하는 것이 곧 최고의 깨달음입니다. 내 질량이 차오르면 삶은 저절로 평온여여해집니다.